전자결제라든가 디지털 인증, P2P 대출, 그리고 이 원산지부터 우리 식탁에까지 올라오는 그 원산지 추적 과정, 그다음에 그 예술품의 그 진품 감정, 그리고 위조화폐 방지, 또 뿐만 아니라 병원 간의 요즘에 그 건강관리 기록들, 사실은 우리 실생활에 적용이 될 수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규정하면 이 블록체인이야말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총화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법인 인가가 되었고 그걸 통해서 우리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걸로 기대되는 바 오늘과 같은 기쁜 날도 없을 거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법인 인가와 비전 선포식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우리 산업의 크게 발전에 기여하고 뿐만 아니라 많은 고용도 창출하면서 우리나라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는 귀한 그런 사단법인이 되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엄청난 발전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